오늘은 참돔 타이라바 하려고 지금 구매항에 왔고요. 일전에 제가 아라온피싱 타고 꽤 많은 마리수를 잡았잖아요. 그래서 오늘도 아라온 피싱을 <laughs> 타기로 했고요. 어제 생새우 외수질의 피로가 아직 전혀 가시지 않은 상태라 <laughs> 지금 너무너무 피곤해서 만약에 안 나오면 정말 오늘 힘든 하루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도 또 열심히 해보도록 할게요. 화이팅! 아라온 안녕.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보자기.
우와 선장님이 저의 건의를 들어주셨습니다. 탄산음료가 생겼지롱.
오늘은 일단 슬로우 지깅이 먹힌다고 하시고 타이도 지렁이 낀 걸로 시작하라고 하셔가지고 60으로, 헤드 60으로 시작해볼게요.
지금 정조까지 한 40분 정도 남았다고 해가지고 정조 시간 되면 진짜 잘 안 나오거든요. 지금 열심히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아직 배에서 한 마리도 안 나왔습니다.
자, 죄송한데 혹시 비흡연이신 분 손 한번 들어보실까요? 비흡연. 자, 흡연하시는 분들 조금만 양해 부탁드립니다. 알아서 피해서 해주세요.
다행이다, 양옆에 <laughs> 흡연자가 아니어서.
너무 중간중간 거 귀엽게
세심하시네, 선장님. 나 처음 참돔 왔을 때 진짜 넣자마자 5분도 안 돼서 잡았거든. 얼마나 재밌었겠어? 그래서 참돔은 원래 그런 건 줄 알았더니 참돔은 생각이 나는 걸 하면 안 되고 그냥 계속 손이 움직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손은 쉬지 않고 계속 움직인다.
뭐 저보다 잘 하시겠지만 참돔에서 제일 좋은 건 일정한 패턴입니다. 내가 세 바퀴를 감든 10바퀴를 감든 최소한 5분은 일정하게 패턴을 유지하시는 게 좋습니다. 바닥 찍고 1초라도 스테이 걸리면 고기는 갈 것 같아요.
바로 채야 되나? 좀 먹이다 채야 되나?
오늘은 라면 좀 일찍 먹기 안 나올 때 먹어야지.
콜라. 아, 좋다. 화이트 골드도 있다. 아, 만족스러워 아주.
이거 진짜 맛있어.
뭐? 이거? 간식 좀 뽀개야지 오늘. 배 타는데 살쪄서 가겠어.
감기는 안 걸렸어요?
아, 지금 콧물이 질질 흐르는 게 큰일 났어. 오늘은 약의 힘으로 버텨보리다.
아무도 안 와?
이번 이틀 7조 하고 살찔 것 같아. 살찔 것 같아. 배에서 하도 잘 먹어가지고.
앉아서 쉬엄쉬엄 돌려볼까? 나 여태까지 너무 참돔 쉽게 잡았어.
이제는 패턴을 찾아야 될 때죠.
너무 느나느나에서만 배를 탔었어 내가.
오늘 제 예상에는 7, 80개 하지 않을까, 배 전체에서.
7, 80개면 내가
6개?
6개만 잡아 좋겠다. 입질이 그립다. 손맛이 그립다 진짜. 빠른 릴링? 바꿔요?
그냥 우연이었어요.
<laughs>
나왔어? 참돔이야?
빠른 릴링으로 생타이로 했대. 나는 그 연두색으로 해봐야 되겠다. 아씨, 지렁이 따먹고 갔네. 아까 토도독한 게 맞았어. 생타이에다가 지렁이 안 달고 생타이로 빠른 리트리브로 해보겠습니다. 아, 입질 있다. 선장님, 바로 깠어요? 먹였어요? 어? 바로 깠어? 어, 있어. 어, 광어다. 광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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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참돔인가 보다. 오, 사이즈가 많이 커졌어.
오, 죄송합니다.
어묵 맛있다.
자, 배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올려보시고요.
다 먹었어? 나만 아직 먹고 있는 거야? 이제 점심 먹고 선장님이 지금부터 참돔 잡으시는 5분 사이즈 상관없이 우승권 주신다고 지금 하셨거든요. 그래서 이제부터가 본격적으로 시작이에요. 어제 비가 되게 많이 왔거든요. 그래서 방류를 해가지고 지금 민물이 유입돼서 생선들이 다 지금 엄청 예민하고 있는데도 입질을 안 한대요. 그래가지고 잘 안 나오는 것 같다고. 저는 또 항상 아라온 탔을 때 조과가 좋았었기 때문에 천국과 지옥을 넘나드는 중간이 없어. 그래서 지금 이제 몇 시간 안 남았는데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살아있는 거면 다 돼요. 불가사리 됩니다. 5분이에요.
아, 뭐든 잡자, 제발. <laughs> 제발. 그럼 지렁이 껴야 되는 거 아닌가?
껴야지, 그럼 무조건 껴야지.
그치?
오늘은 저희 무승권이 나가니까요. 기존에 6자 이상 무승권 나가던 것은 오늘 6자 이상은 0% 대체하겠습니다.
와, 6자 이상 잡으면 영수.
안녕하세요.
오늘의 생물체.
정미라님.
나 포함이에요?
네.
왜? 잘가 매투 고마워. 고맙다. 고맙다. 오늘 진짜 참돔이 너무너무 안 나왔거든요. 무조건 살아있는 생명체만 잡으면 무승권을 준다고 하신 거예요. 불가사리 포함. 근데 어떤 분이 불가사리를 잡으신 거죠. 그리고 몇몇 분 이제 물고기를 잡고 딱 한 자리가 남아있는데 히트를 하시고 막 올리고 있는데 그때 제가 또 히트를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아깝게 제가 6번째니까 저는 무승권 못 받겠다 하고 있었는데 그 조사님이 올렸는데 키조개 비어있는 거였던 거죠. 근데 저는 올렸는데 매퉁이었어요. 그래서 마지막 무승권은 제가 받게 됐습니다.
자기야, 꼬리 달린 고기 테크박스 마지막 이벤트.
뭐라도 잡아보자. 아니야, 솔직히 나는 외통이 잡고 무슨 거 타서 나는 상관없고 자기가 한 마리 잡아.
아니, 선장님이 육자 잡으면 염월 주고. 오, 왔다 왔다.
선장님이 1인당 하나씩 주셨어요. 오늘 배 탄 사람들. 와. 빵.